드디어 차정숙이 서인호와 최승희의 불륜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차정숙의 남편인 서인호는 첫사랑이자 같은 병원 의사인 최승희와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파렴치한 행동에 화가 난 차정숙은 화가 났고 변호사를 찾아가 이혼 상담을 하죠. 그러면서도 서인호에게 불륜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밝히지도 않고 선뜻 이혼을 하지도 않습니다. 자신의 이혼이 자식인 서정민과 서이랑에게 상처가 될까 걱정하기 때문인데요. 고민에 빠진 차정숙은 병원 회식이 끝난 뒤 엄마인 오덕래를 찾아갑니다. 차정숙은 오덕래에게 자신의 아빠가 돈을 잘 벌어오는 것도 아니었고 엄마한테 잘해주는 것도 아니었는데 왜 참고 살았는지 묻습니다. 오덕래는 여자한테 남편은 남편이라서 귀한 게 아니라 애들 아빠라서 귀한 거라는 답을 하죠. 그러면서 서인호가 잘못한 게 있다고 할지라도 품어주면서 살라는 말을 덧붙입니다. 이 말을 들은 차정숙은 참으려고 했을 거예요. 가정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오덕래의 딸이니 그런 엄마에게 이혼하는 모습을 어떻게 보이겠어요. 더군다나 서정민과 서이랑에게 이혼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힘들 테니까요. 그러나 10회에서 차정숙은 서인호와 최승희 사이에 딸 최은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심지어 그 사실을 서이랑도 알고 있었죠. 차정숙이 변호사 상담까지 받고도 서인호와의 이혼을 고민했던 가장 큰 이유는 서정민과 서이랑에게 아빠인 서인호의 불륜 사실을 알게 하고 싶지 않아서였을 텐데 이제 더는 지켜야 할 게 남아있지 않으니 복수만 남은 상태입니다. 차정숙이 서인호에게 복수할 거라는 덕밥은 이미 여러 차례 나왔습니다. 먼저 곽애심이 건물을 차정숙 명의로 해놓은 것, 차정숙은 얼마 전 은행에 대출을 받으러 갔다가 이걸 알게 되었죠. 그녀는 앞으로 이 건물을 이용해 서인호에게 복수할 것입니다. 8회에서 곽애심은 아들 서인호의 불륜을 알게 된 뒤 오덕래에게 선물을 주었습니다. 혹시 차정숙이 그 사실을 알고 있는지 떠보기 위해서였죠. 그때 오덕래는 곽애심이 주는 선물을 받으면서 이상한 기분을 느꼈는데 이런 오덕래는 구산대병원에서 건강검진을 하면서 최승희와도 알게 되었죠. 앞으로 오덕래는 사위인 서인호의 불륜을 알게 되고 그 상대가 최승희라는 것도 알게 될 거예요. 이걸 알게 된 차정숙은 더욱 더 화가 날 거고요. 현재의 차정숙은 서인호의 불륜을 알고 있으면서도 내색하지 않습니다. 9회에서는 장례식장에 가는 서인호에게 언제 죽을 거냐고 나보다 빨리 죽었으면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불쌍한 호라비 신세 되지 말라고까지 하는데 저는 이 말이 앞으로 차정숙이 서인호에게 어떤 복수를 할지 나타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즉 서인호가 혼자 살게 될 거라는 걸 암시하는 거죠. 이번 주 방송에서는 차정숙의 복수를 도와줄 새로운 조력자가 생겼습니다. 바로 병원 선배 의사이자 아들 서정민의 여자친구인 전소라입니다. 그동안 전소라는 차정숙을 비롯한 모두에게 쌀쌀맞고 냉정했지만 환자에게는 진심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신의 기준이 뚜렷한 그녀는 따뜻하고 다정하지는 않지만 불의를 싫어하는 사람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전소라는 서인호와 최승희의 불륜 현장을 목격했고 마음이 불편했었습니다. 그래서 기숙사 앞에서 힘들어하는 차정숙을 보자마자 왜 힘들어하는지 알 수 있었고 차정숙에게 드라이브를 시켜주죠. 능력 있는 선배이자 아들 서정민의 여자친구인 전소라, 그녀가 차정숙의 조력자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앞으로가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